아유, 어르신들 한 주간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 비가 많이 왔죠?
네.
저는 오늘도 비가 온다 그래서, 그러니까 날이 오전에 좀 흐리다 그래서 제가 잠시 나갔다 오려고 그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근데 날씨가 오늘 이거 뭐예요 이게 왜 이렇게 어, 너무 쨍쨍해서 지금 제가 고민
너무 좋은 거야.
좋아.
중이에요. 나갈까 말까?
못 나가, 선생님. 아, 못 나가.
나갈까 말까? 오늘, 오늘은 나가지 말까요?
네.
우리 저번 주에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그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본격적인 예술제 회의를 한번 진행을 해봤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그걸 처음으로 진행을 하면서 이제 깨달음을 많이 얻은 바, 이제 제가 조금 더 이제 방향을 정리를 좀 해서 가지고 왔어요. 아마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저희가 이제 예술제를 앞으로 이제 몇 번 계속 진행을 할 거잖아요. 그 예술제의 원래는 주제가 저희가 이제 매 예술제마다 있었는데 그거 다 통일할게요.
음.
쉽게. 자, 그래서 주제가 뭐냐면 이거 하나로 통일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예술제, 그러니까 올해 저희가 진행할 예술제 주제는 앞으로 쭉 소통이에요.
음.
네. 컨셉 저희가 저번 주에 예술 캠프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거는 일단 그대로 가지고 갈게요. 자, 우리 캠프 하면 뭐 생각나세요?
노는 거 이야기하고 싶어.
텐트 치고 놀고
어, 텐트 치고 놀고 <laughs> 또, 또 어떤 게 생각나세요?
게임하고
캠프파이어.
술도 하지 막걸리,
어, 마-, 어, 막걸리.
맥주, 통닭 에다가.
<laughs> 맥주, 통닭. 저희가 올해 예술제 뒤풀이 때는 막걸리를 한 잔 할 수 있을까? 우리 작년에는 못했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먹지 말라 그래서 올해는 좀 막걸리 한 잔 될지 모르겠어요. 네. 자, 우리 캠프 하면은 노는 거, 막 밖에서 막 즐겁게 뭘 하는 거 이런 거 생각이 나잖아요. 이 캠프가 이제 뭐 밖에서 무언가를 하라 한다는 뜻도 있는데 이게 뭐랄까요? 약간 방학 같은 기간 동안 뭔가 좀 특별한 활동을 하는 것? 그러니까 이런 의미도 얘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두 개를 정리를 해보면 어떤 예술적인 특별한 활동을 하면서 소통하는 것. 자, 저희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러면 어, 조금 이제 이해가 조금 되실까요? 네, 네, 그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저희가 소통을 할 건데, 아, 예술 캠프로 소통을 할 건데 누구랑 소통을 할 거예요? 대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자, 대상. 저희가 소통할 대상이 누구일까요?
지역 주민들과 우리 친구들.
그거는 꼭, 꼭 사람만이라는 게 아니고, 뭐
그렇지.
음.
자연도 되고, 어떤 물건도 되고, 뭐 아무거나 우리가 정하는 대로 될 거예요.
네. 네. 아무거나. 우리가 정하는 대로.
네.
맞아요. 우리가 정하는 대로. 다 적어볼게요. 자, 지역 주민도 있고, 지역 주민도 있고,
<laughs> 네. 친구.
옆 동네 우리, 우리 지역 주민, 우리 지역 주민 말고 다른 지역 주민도 있을 거고,
아,
그렇지.
그쵸? 또 누구나 다
누구나 다, 누구나 다.
누구나 다, 아무나 다.
자연도 있을 거고.
음.
자, 여기까지 저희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거는요, 저희 예술제가 끝날 때까지 계속 이거 가져갈 거예요. 통일이에요, 통일 그냥. 요렇게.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자, 소통 방식, 우리 예술제 활동 내용. 우리 뭐 하기로 했어요? 어, 지난번에 우리 뭐 하기로 했어요?
지난번에는 뭐 춤도 추고 꽃 저기 그 자연을 이용을 해서 뭘 만들기도 하고 근데 거기에다가 강강수월래도 넣으면 좋겠어.
춤도 추고, 네, 만들기도 하고, 강강수월래도 넣고, 네, 네.
춤 막 추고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강강수월래가 위험성도 더 적을 것 같아.
음, 안전한 거 되게 중요해요. 안전사고 저희 일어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 거기가 언덕배기고 천편한 곳이 없으니까.
어, 맞아요. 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저번 주에 뭐 하기로 했냐면, 우리 옛날에 우리가 막 즐겨 했던 놀이들, 어, 그런 걸 저희가 하기로 했었어요.
그렇죠, 놀이죠. 음,
이번 예술제 때 그 놀이들을 어떻게 해볼 거냐면, 이제 각 부스를 만들어서 운영을 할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부스가 뭔 소리냐면, 그냥 그룹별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테이블을 만들어서, 이제 여기는 예를 들면 여기는 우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놀 거고, 여기는 이제 뭐 우리 구슬치기 하고 놀 거고, 이런 식으로 여기는 뭐 하고 뭐 하고 해서, 어, 맞아요.
선생님이 제기
해서 한, 음, 한 네 개 정도를 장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간에 그 옛날에 우리가 뭘 하고 놀았는지 그, 그런 게임들 전부 이제 각 부스별로 뭘 운영을 할 건지 확정을 지을 거예요. 예, 지금부터는 이제 무슨 놀이를 할지 이제 저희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해서 회의를 해서 오늘 이제 확정 지을 거예요.
저 뭐죠? 한 장소에 두 명에서 세 명 정도가 이렇게 이제 그 배치가 돼서 운영을 이제 그 배치된 인원으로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참관. 음.
좀 위험하겠다.
일단은 아이디어를 다 내놓고요.
그렇죠. 야할 때 위험해.
재밌겠다 싶으면 진행을 할게요.
음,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이거는 많이 뛰어야 돼.
좀 힘들어도. 음.
몸을 많이 써야 돼.
그러면 선생님 뭐 달고나 하는 거 뭐 윷놀이 하는 거 해요?
그러면은 저희가 하면 돼요. 네?
그래, 진짜 골라야지.
달고나 하는 거 윷놀이 하는 거 해요?
이제 다음에는.
아, 윷놀이. 아, 윷놀이하고
윷놀이, 윷놀이가 제일
네.
저희가요, 아까
무난하지.
아까 그 우리 그 먹는 거 놀이가 아까 달고나 말고 또 뭐가 있었죠?
달고나요?
하나 더 있었는데.
떡볶이요?
뚝강.
지?
시장놀이.
시장 놀이인데
달고나는 떡볶이 같은 건 안 해도 이거 하면서 노래하는데 달고나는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그거는 어 그건 응?
음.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있어야지.
자, 달고나를 이번에 넣을지 또는 저희가 다음에 요리놀이 특집으로 한번 넣어볼지 이거는 한번 저희가 생각을 해볼게요.
예. 그래 그러니까 한 가지는 예. 그러니까 한 가지.
아니면은 그거 별 해가지고 그거 안 깨지게 해놓은 거 손바닥으로
그러니까 그게 그게 달고잖아. 그게 달고나잖아.
어, 달고나 이렇게 사탕 해가지고
달고나
그게 달고나지.
찍, 찍는 거.
달고나는 뿌옇게 돼서 또 하는 거고 두 가지지. 투명으로 설탕만 가지고 해놓은 거 있고
야, 그거 설탕 해가지고 거기다가 별을 하든지 뭐
어, 그 말이
그래, 그거야,
이런 우산을 하든지
그러니까
그거. 그게
찍는 거지.
그거하고
그- 그게
달고나야.
그럼 이걸 하면 언제쯤 하게 되는 거예요?
달고나야.
저희가 다음 주 다 빠르면 다 다음 주 전에.
추석 전쯤? 전에요?
전에. 네.
추석 전에?
아, 그러면은 저희가 여기 이 정도로 일단은 후보를 정, 이제 정리를 하고 여기서 한번 제가 결정을 해볼게요.
예, 예, 예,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아까 부스를 한 네 개 정도, 어, 장소를 한 네 개 정도로 해서 이제 운영을 할 거라고 했는데, 저 뭐죠?
예.
한 장소에 두 명에서 세 명 정도가 이렇게 이제 이제 배치가 돼서 운영을 이제 그 배치된 인원으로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참가
자, 이거는 그러니까 다 하지는 못하고 여기 있는 거 이제 좀 더 정말 이거는 정말 저희가 재밌게 운영을 할 수 있겠다.
거기서 뽑아서
좀 추릴 거예요, 몇 개를. 네다섯 개 정도.
음. 저는 돌, 돌 갖고 하는 거는 그 네모칸 그려갖고 이렇게 돌 던져갖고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죠.
네. 네. 그 깽깽이 발로 하는 거.
예, 예, 그거 하나, 돌, 돌 하는 거는 그거 하나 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 땅 따먹기요.
그거 좀 네모 하는 게
아니
땅 따먹기가 아니라
좀
땅 따먹기 아니고
그냥 이렇게 돌 던져서 받아갖고
땅 따먹기 아니고
십자
잡는 거.
일, 이, 삼 자.
십자놀이인가 그래 그게
어, 어,
일, 이, 삼,
그게
어, 어.
십자놀이.
어, 해가지고
십자로 된,
어, 십자로 된 게.
그게 십자놀이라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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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
그래요.
십자놀이,
아니,
어르신, 여성
십자놀이,
나이들이 조금
공, 공기놀이.
공기놀이도 하나 하고, 예.
공기놀이.
공기가 다섯 개 깎고 하는 게 있고, 또 많은 공기라 그래.
네. 네.
많은 공기라 공기를 많이 이래 쌓아놓고 이제 좀 지고 탁 깨가지고 두 개를 정하든지 세 개를 정해가지고 깨가지고 두 개 먹고 또 두 개를 얹어가 또 깨갖고 두 개 먹고 그래 하는 게 있거든.
네.
근데 그거보다는 다섯 개 갖고 하는 게 나아.
그래가지고 누가 이기나 하고. 어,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거보다,
음.
네.
그거보다는 다섯 개 갖고
어, 서로,
네.
점수 내기. 어,
점수 내기.
서로 그렇게 하는 게 간단하고, 어,
어, 이렇게 떨어질 때까지 하면서 뭐 십 점,
여기다 올려놓고 일 년,
쉬워.
이래가 자가 오는데 보면 이게
십 점 이렇게, 어, 일 년, 이 년 왔다 갔다 해잖아요.
이 년,
순발력이 있어야 되고
그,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는 그
젊은 사람 돼서는 잘
삼 년,
점수 내기 다섯
안 된다.
그런 것도
자, 오 년, 십
개씩 들어갖고.
그래, 잘 안 된다.
년 이렇게 하는 거.
예, 예, 예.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자, 그러면 후보 십자놀이, 공기놀이
응.
음, 네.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 하면 재밌을까요?
윷놀이?
윷놀이 추석 전이니까 어, 윷놀이.
응. 추석 미치니까 해도 되겠다.
윷놀이도 하면 좋을 것 같고. 또
공개놀이가 보기보다 참 어려워요.
어렵죠.
젊은 사람들 순발력이 있어야 타기가 탁 잡고 하는데 남은 사람 올라가면 이리 잡다 보면 어디가
괜찮아.
그것도 재미야.
이제 한 연습하면 돼.
<laughs> 웃기지,
응.
뭘 자꾸 늙었다고
웃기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웃기는 거지.
늙었다고 하지 마.
젊었다 그래.
젊었다고?
응, 난 아직 젊어.
<laughs> 아, 아직은 마흔아홉이나.
난 할 수 있어.
에이, 나이 들어서 되지가 않는데 뭘 젊었다고 그래 그걸.
난 할 수 있어.
한 가지는 고무줄 놀이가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다른 거 해요. 다른 거 해가지고 또 더 좋은 거 있으면 그게 안 해도 되고.
아직은 마흔아홉 쉬운 거 해라.
고무줄놀이를 만약 어,
하면은 아까 그런 식으로 높이 나지 말고 낮이
윷놀이하고 공기놀이 이런 게
그렇지.
해갖고
쉬워.
윷놀이는 괜찮아.
윷놀이 같은 게 좋아.
하는 걸 어떻게 고무줄 놀이를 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떨까?
지금 고무줄놀이가 일단 후보에 나왔는데 근데 고무줄놀이 솔직히 우리 어, 이제 어르신들
윷, 윷놀이가 최고 좋다.
어렵지요?
못해.
뛰라고 하면 힘드시잖아요.
못해요.
근데
못해.
못해요.
만약에 근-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거 하면 재밌을 것 같다라고 하시면 그거는 저희 저희 젊은
어,
정청성.
쪽에서 운영을 할게요.
아, 아.
윷놀이 해갖고 윷이나 뭐 나오면 일어나서 막 춤추고 막 그래야
그거는. 네.
아, 그러면 되겠다,
돼.
재밌다.
선생님.
얼마나 재밌다고
윷놀이?
유, 아니, 저기, 고무줄 놀이는 그래 힘든, 그 쉽지는 우리는 힘들거든요.
윷놀이 하면.
다리들도 안 좋고 하니까. 어디 이렇게 묶어 놓고, 묶어 놓고 이제 누가, 하- 누가 거기서 좀 하든지 그렇게 하면은 거기 가서 또 고무줄 놀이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는 되겠네요.
네네. 아, 그렇게.
못한다. 힘들어. 못한다.
예, 예.
음.
말하고 틀려.
예.
아, 그것도 아이디어 좋은 것
딱 우리만 하는 게
예, 예.
같아요. 네.
아니라 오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예, 오는 사람들도 또 있고 하니까 우리도 거기 가서 조금씩 한 번씩 해보고, 음,
음. 어, 그럼 저도 의견 하나 내볼게요.
음,
네.
그, 일단 지금 십자놀이, 공기놀이, 윷놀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각 부스별로. 근데 고무줄놀이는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그냥 묶어놓고 그냥 내가 할 줄 몰라도 그냥 할 줄 아는 사람은 아마 아는 대로 할 거고 못하는 사람은 못하는 대로 이거 뭐야 하면서 그냥 폴짝폴짝 뛰어보는 느낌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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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지. 한번 내 옛날 생각하고 한번 뛰어보는 거지.
어, 맞아요. 묶어놓고 <laughs> 그냥 묶어만 놓고 그럼 저희가 부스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저희 우리 남자 어르신들이 또 잘 운영하실 만한 거 하나 더 넣으면 어떨까 저는 이런 생각, 뭐 비석치기나 투호
응, 응. 묶어놓고, 어, 묶어만 놓고. 응. 아까 뭐 이거 던지는, 예.
포환
같은 거.
아까 뭐 던지는 거
던지, 포환 던지기 저,
어, 아,
말씀하셨잖아.
이런,
투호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응.
그거 놓, 통 놓고 던지는 거 있잖아.
어, 예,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는 맞출 수도
그건
근데
있구나.
무난한 거야.
이게, 선생님,
네네.
투어는.
또 이게 지금 우리만, 우리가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관중들을 모아야 되는 거예요?
같이. 관중들 해야지.
같이 저 지역 주민 같이.
관중들은 어떻게?
저희도, 저희도 운영하면서 놀러 다닐 거예요, 부스별로.
어.
그러니까 일단은, 그러니까 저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 그런, 응.
대상이 지역 주민이고 뭐고 다 좋은데 일단 저희도 놀 거예요, 그날 가서.
그러니까 그걸 여쭤보는 거지. 그래. 응, 그래, 우리도 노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을 어떻게 영입을 해? 우리가 데리고 뭐 어느 정도는 몇 사람씩 데리고 와야 되나? 아니면은 길 가는 사람들이 보면 와서 보고 우리가 하는 거 보고 해야 되나? 그게, 그게 궁금하네.
사람을 어떻게 모으느냐.
그것도 저희가 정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일단 우리들끼리 그냥 한번 놀아볼까, 먼저 놀아볼까로 할지, 아니면은 저희가 대대적으로 홍보를 해서 오십시오 할지, 아니면은 그냥 우리 하고 그다음에 우리 일단 우리 주변 사람들 먼저 좀 이렇게 초대를 한번 해볼까, 요렇게 갈지도 저희가 정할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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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예, 그게
자, 저희가 이렇게 지금 다섯 개가 나왔어요.
음,
자, 이 다섯 개를 이제 저희가 어, 이제 얘 빼고 얘는 이제 무인으로 운영할 거니까.
어, 다 재밌겠다. 예, 예.
얘는 그냥 묶어놓을 거니까 얘 빼고, 이거 네 개를 이제 저희가 이제 한 부스당 제가 두세 명씩 들어갈 거라고 그랬잖아요.
음.
팀을 나눠볼게요.
음.
음. 자, 공기놀이 부스에 들어가고 싶으신 분, 윷놀이 부스에 들어가고 싶으신 분, 이렇게 이제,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조금 더 하고 싶은, 내가 이거 하면 재밌을 것 같아. 또는 내가 이거 하면 잘할 수 있어. 이런 거.
아니지, 윷놀이.
어른 하나를 정해서 한번 저희가 이거 팀을 한번 나눠볼게요.
자기 하고 싶은 거 얘기하라.
윷놀이는 내가 선수다.
그래?
어, 그러면
그럼 오늘 선수하면 되겠다.
내가 딴 건 못하는데 내가 공기놀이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할 수 있어. 또는 방법을 많이 알아. 이러면은 공기놀이 하셔야겠죠. 그쵸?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자, 일 번 공기놀이 부스. 공기놀이 부스.
나 뭐 할까?
없어요. 희망자가 아무도 없어요.
공기놀이야.
<laughs> 어, 우리 두 분.
해.
어,
언니, 언니 윷놀이.
공기가 아니고 공개다.
공개가
그 다음에 오영순 어르신.
공기가 아니고 공개.
공개가 아니고 공개.
그 다음에 뭐죠?
공개.
윷놀이
윷놀이.
윷놀이.
저요.
아니 잠시만, 윷노, 윷놀이, 윷놀이가 왜 이렇게
많다. 많다. 윷놀이 저요.
윷놀이 많다.
윷놀이 안 해?
윷놀이 넘어가겠습니다.
아, 윷놀이 해. 왜?
<laughs> 삼 번, 사, 삼 번 십자놀이.
왜 많아서?
십자놀이 먼저.
십자, 십자놀이가 뭐죠?
십자놀이도 좋아요.
아까 저기 가운데.
땅,
돌로
어, 고기
땅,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땅
돌로 해가지고 발 탁
고, 고리
하는 거.
차가지고 가는 거.
아, 십자놀이.
음, 십자놀이, 어, 어르신.
어, 저거는 진짜 아는 사람만 알아.
땅 해가지고 발로 탁
영임 어르신,
어,
차가지고 가는 거.
영임님.
한쪽 바퀴 그 힘들어
실행 하면 돼.
또, 아, 아,
못해.
십자놀이.
십자놀이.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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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십자놀이 저거 재밌, 재밌는데.
고무줄도 힘들고
해.
재밌어. 아니, 공기놀이 다른 사람 많으면 내가 십자놀이 할게.
하라고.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하는 거야.
그래, 나도 그래, 그럴 거야.
그 다음에 딱지 투호.
십자놀이 할 거야.
이것도 갖다 저것도 갖다 그러지.
음.
그래, 그렇게 하는 게 나아.
그 다음에, 어, 딱지랑 투호.
일단 정해놓고.
딱지가 좋고
딱지는 잘하는데.
하나만 하셔야 돼요. 하나만.
딱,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자, 홍순, 홍순.
딱히 남자들이 하면 되지.
홍순애님 하나만.
딱지는 남자.
딱지 여자 애들은 딱지 여자 애들이 재밌어.
딱지 투호가 좋으세요? 아니면 십자놀이가 좋으세요?
저거 둘 다 힘이 좀 있어야 된다, 팔힘이.
어떤 거를 운영하고 싶으세요?
딱지놀이 그냥 간단하죠.
딱지놀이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다시 딱지 투호 우리 손 들어주세요.
음.
체제로는
희망자, 어, 최재일 어르신. 그 다음에 홍순애 어르신.
해, 남자니까.
어,
남자분 딱지 해.
딱지 투호 희망자. 이 부스 희망자 딱지 투호.
한, 한 부스에 두 명씩 있어야 돼.
두세 명 정도 일단은 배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딱지, 딱지 빨리 손 들어요. 딱지.
지금 딱지에 우리 최재일 어르신, 어, 최재일님 들어가 계시고요.
여기
윷놀이가 제일 나아.
김정숙.
음.
응? 딱지 안 하신다.
대중적이고 다른
딱지 안 했는데.
안 하신다고?
다 좋아하지.
아니, 딱지랑 투호랑 아까 손 드셨잖아요. 안 하실 거예요?
아, 투어, 투어.
아, 투호, 투호. 자, 딱지랑 투호를 같이 운영할 거거든요. 한 장소에서.
그러면 해야지.
네, 오케이. 네. 이제 저희 팀별로 제가 앉아볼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팀별로 이제 다 앉았으니까 팀별로 이제 그러면은 이거를 어떤 규모로 어떤 재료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재미있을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까를 이제 저희가 지금부터 의논을 할 거예요.
팀별로 이렇게 운영을, 아, 운영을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이제 의논을 해서 오늘 이제 그것까지 이제 회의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
윤모는 내가.
자, 어, 우리 팀별로 우리 지금 이제 회의 하셨잖아요.
네.
예. 자, 그 회의한 내용을 어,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보셨을까요?
네.
네.
정리해 보셨을까요?
네.
자, 그러면은 저희가 팀별로, 팀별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어떤 내용을 회의를 했고 어떻게 정리를 했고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운영을 할지 이제 그 정리된 내용을 저희가 간단하게 한번 들어볼게요.
응. 네.
그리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저희가 다음 시간을 한번 나가볼 건데, 나가서 직접 한번 정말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 잘 되면 그대로 하는 거고, 어, 만약에 근데 어, 이거 될 것 같았는데 어, 조금 별로네? 그러면 수정할 수도 있어요. 이제 그걸 한번 테스트해보러 다음 주에 나갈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우리 이제 공기놀이 팀부터 음, 한번 <laughs> 정리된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이제 한번 발표를 해볼게요.
예. 예, 저희는 공기놀이를 했는데요. 어, 이제 게임은 이 인 이상으로 하는데 준비물은 돗자리하고 공기가 있어야 되고 또 아무래도 이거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 인 이상이니까 이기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사탕이나 뭐 사탕, 과자 이렇게 조그마한 거 뭐 선물을 하나 주면 어떨까 상품을 그런 생각도 해봤고요. 방법은 이제 이 인이 하면서 한 알부터 해갖고 꺾기까지 하면서 점수 내는 방법으로 해갖고 사람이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이렇게 왕중왕전도 아까 의견이 나왔는데 왕중왕전 해- 하는 그런 방법도 있고 또 조별로 이 인 이상 이렇게 조를 짜갖고 왔다 갔다 하면서 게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람이 많으면 한판 이승 해야 열 판에 두 번 이긴 사람이
그래서 뭐 방법은 한 알부터 다섯 알 하면서 꺾는 것도 있고 이제 이게 조금 지겨울 것 같으면 꺾는 걸로만 점수 내는 방법, 그런 두 가지 방법을 생각했고요. 네, 나가서 한번 공깃돌을 자연에서 구할 수 있나 한번 찾아보고 그게 안 되면은 이제 구입하는 방법을 하- 생각해 봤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리고 윷놀이 팀.
아, 네. 우리 윷놀이 팀은요, 어, 기존으로 만들어져 있는 판을 가지고 오시기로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 부수적인 그 동기, 돌은 어, 이제 자연에 가서 어, 구하던지 그 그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밤이 떨어졌으면 꽃 조그만 밤말로 하고 솔방울이나 도토리나 이런 것으로 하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도토리.
그것도 절대 안 되면 죄송하지만 나무를 조금 잘라서 가지로 이제 해야 되고요. 그것도 절대 아무것도 못한다 하면은 집에서 갖고 와야 돼.
단추.
어떻게 어,
단추를 가지고 오던지 동전을 가져오든지 바둑알을 가져오든지 어?
바둑을 가져와요. 바둑알.
콜라병 뚜껑을 갖고 오든지 이제 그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변할 것이고요. 어, 수, 그러니까 지원자가 많으면 이 삼 판 이 승을 한다든지 이렇게 아니 아니 한 판 일 승으로 한다든지 지원자가 적으면 삼 판 이 승으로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긴 사람은 상을 주고 사탕 한 개, 눈깔 사탕 하나 주고 진 사람은 춤을 춘다든지 자기 장기 자랑을 한다든지 아무거라도 아무튼 하고 끝나는 걸로
두 판에서
응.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십자놀이 팀.
나?
네, 십자놀이 팀.
나 혼자인데.
네.
저, 저는 저 십자놀이 일단 일단 그림을 뭘 저기 땅이 저기는 테프 같은 거는 못 붙일 것 같아요. 그럼 뭐 하얀 걸 예, 그런 걸 하든지 하여튼 여기에서 일단 그림을 그려 주시면
분필 초크 같은 걸로 이렇게.
땅바닥에 백목으로
되고, 이제 근데 그 돌이나 그걸 준비해야 되는데 나는 돌 하니까 돌이 좀 겁이 나서 하여튼 납작한 걸 뭘 한, 한 백 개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납작한 돌, 기와장, 기와장이 최고인데.
한 백 개, 백 개 준비하고 그 놀이 방법은 그게 우리가 옛날에 할 때 막 이렇게 다리를 움직여 가지고 또 하고 또 이래 못 움직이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던지는 걸 잘 던져야죠. 못 움직이면 저쪽 구석에 가서 돌이 떨어지면 못 줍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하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렇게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그날 사람들 있는 거 봐가지고 그거는 약간 좀 변형시켜서 그렇게 하면 되니까 저거는 뭐 다른 그 던지는 돌만 하고 그림만 그려주면은 다른 또 요구사항은 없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 딱지 투 팀.
아, <laughs> 우리 딱지, 저, 딱지 이게 저 레슨 받아가지고 이제 하시면 그리고 또 우리가 저 투어는 우리가 옛날 고정관념은 이제 깨고 우리가 옛날에는 그거 들어가기 아주 힘들거든요. 그러면 아주 아쉬워한 것보다도 누구든지 우리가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성취감을 맛볼 수 있게 넓은 통이 있든지 그렇지 않으면 자연 그대로 한다면 어느 땅을 이렇게 딱 그려놓고 거리를 두고 그것들을 이제 던져 넣게 하는 거예요. 예, 그것들 그 방법에 있어서는 그 모래에다가 그 주머니를 넣어서 조금 자- 자잘하게 만들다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솔, 솔방울도 그 아주 그 가벼운 것이 있고 또, 또 파란 것은 좀 무거, 무게가 있어요. 그것을 그 자연에서 구해서 한다든지 어, 그거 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데 그것들은 우리가 더 어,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제 가서 실제적으로 가서 현장에서 답습해 보면 답이 결과적으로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딱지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아, 딱지는 우리 이제 <laughs> 최 선생님이 레슨을 개인
레슨 받으셨어요?
딱지는요.
레슨을 확실히 받아야 돼요.
아니 저기 딱지는요 여기 같이 앉아가지고 접으면은
그리고
예.
금방 접을 거예요.
딱지는 이렇게 접는 거 하나 가지고 접기보다는 둘 가지고 이렇게 접는 거는 쉬워요.
두 장. 그냥 집에서 그냥 손주들한테
의장을
같이들 앉아서 접으면은 하루 전날 모여가지고 이렇게 같이 접으면은 금방 접을
하면 할 거, 할 거 배워 오실 거예요. 예, 예.
예, 그날에 뭐
거예요. 그날에 좀 일찍 와서
뭐 이거
재밌잖아요.
해.
잡고 이거 잡고 이렇게.
그날은 힘들고 그 전날이든지 좀 미리 접으면.
예, 전날에.
예, 공기놀이요. 공기놀이는 일단 토너먼트식으로 둘둘씩, 예, 둘둘씩 해가지고 이기는 사람 또 이렇게 몇 팀이 몇 조가 딱 되면은 이기는 사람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예, 왕중왕전 예, 예. 계속 올라.
그래서 왕중왕전을 적었어요.
해가 붙여가지고 어, 제일 나중에 하는 사람한테는 조그만하게 그냥 기분 좋은 그런 것도 그렇게 하면은 토너먼트식으로 이렇게 올라가기 해가지고 그렇게 이거는 쉬우니까 또 다 하니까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윷놀이도 그래요. 마찬가지예요. 윷놀이.
근데 이제 윷놀이는 또 같이들 해도 되잖아요. 여러 사람이 같이들도 해도 되니까 그건 이제 방법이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공기는 간단하니까 짧으니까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팀별로 한번 이제 제가 한번 얘기, 이야기를 다 들어봤는데 정말 이제 고민 많이 하신 흔적이 다 묻어나요. 말씀하시는 거에. 어, 자, 이제 저희가 오늘 이렇게, 이렇게 회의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한번 밖에 나가서 정말 이게 어떻게 될지 한번 실습을 한번 해, 그러니까 저희가 실습이라고 하면 좀 말이 좀 이상하고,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정말 놀아볼 거예요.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저희가 또 고무줄도 묶을 자리도 한번 찾아봐야 되잖아요. 너무 높지 않게 어, 다 찾아봐야 되니까 어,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일단 나가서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그리고 일단 오늘은 저희 활동은 여기서 끝이지만 이제 우리 팀별로 예를 들면 내가 집에 가다가 갑자기 좋은 의견이 생각이 났어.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 메모를 해 두시, 그러니까 두셨다가 말씀을 서로 이제 하시면 돼요.
서로.
어, 이제 이거 오늘은, 오늘 이제 회의는 끝이 났지만 끝이 끝이 아니다. 이런 느낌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음, 어쨌든 그래요.
네.
네. 아, 오늘 고생 너무너무 많으셨고요. 네, 저희는 그럼 또, 또 다음 시간에 밖에서
명, 예, 명찰 여기 놓고 가죠.
네.
네, 나가실 때 주세요.
<laughs> 어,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나가실 때.
네.
네.